오늘은 조기 유학 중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다녀올 수 있다고 알려진 미국 공립교환학생 프로그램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프로그램 소개에 앞서 유학생과 공립학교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원칙적으로는 유학생으로서 미국 공립학교를 다닐 수는 없습니다. 공립학교는 주 정부의 지원을 받아 무료로 운영되는 만큼 세금을 내는 미국 영주권자와 시민권자들을 위한 학교입니다. 유학생들은 보통 유학생 비자인 F1 비자를 받아 사립학교로 진학을 하게 됩니다. 물론 사립학교는 유학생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미국인들도 좀 더 양질의 교육을 받기 위해 선택하기도 합니다. 한국의 사립초등학교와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미국 공립교환학생 프로그램은 유학생에게도 공립학교에서 최대 1년간 F1 비자가 아닌 J1 비자로 유학생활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미국 공립학교 교환학생 프로그램은 교육문화상호교류법과 국제청소년교류계획의 일환으로 미 국무부에서 주관하여 운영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면 약 10개월간 자원봉사 과정에서 홈스테이를 하며 미국 공립학교를 다니면서 미국식 교육과 문화를 체험하게 됩니다. 자격 조건은 만 15세에서 18세로 최근 3년간 학업 평균 성적이 70점 혹은 C 이상이어야 하며 LTS라는 영어 시험을 봐야 합니다. LTS는 토익이나 토플보다는 시험 난이도가 낮아 평소 영어에 자신 없는 학생도 조금만 준비하면 어렵지 않게 점수를 얻을 수 있으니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비용적인 부분인데요. 학비나 홈스테이 비용이 따로 부과되지 않습니다. 다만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재단의 운영 비용으로 2023년 기준 대략 2만 불가량의 비용이 요구되는데요. 일반 조기 유학 비용이 연간 4만 불에서 많게는 8만 불까지 드는 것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비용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유학과 달리 학생이 지역이나 학교, 호스트 가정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봉사 가정에서 학생을 선택하고 학교도 그 홈스테이 가정에서 가까운 학교로 배정되며 학생의 현재 학년과 상관없이 자리가 있는 학년으로 결정됩니다. 그러다 보니 지역적으로 대도시보다는 소도시로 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분은 오히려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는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대도시에서 성장한 학생이라면 무료함을 느끼게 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학년 배정이 걱정되실 텐데요. 사실 미국 고등학교는 대부분 한국의 학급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과목별로 강의실을 옮겨 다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배정된 학년과 상관없이 본인이 이수해야 하는 과목의 수업을 신청해서 수강하면 학점 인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교환학생 1년 과정 이후 계속해서 미국 고등학교에서 학업을 계속 이어나가고 싶다면 교환학생 자격으로 공립학교에서는 최대 1년까지만 다닐 수 있기 때문에 1년 이후부터는 사립학교로 옮겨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추후 대학 지원 시 대학 혹은 입학 사정관에 따라 학년에 대해 의문점을 가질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또 다른 주의점으로 최소 C학점을 유지해야 합니다. 만약 C 이하의 성적을 받게 되면 조기 귀국 조치가 내려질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물론 한국과 달리 미국 공립학교의 교과과정은 어렵지 않아 한국에서 성적에 자신이 없었던 학생들도 대부분 잘 해내고 있지만 프로그램을 선택하기 전에 꼭 알아두어야 하는 내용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젬소장이 전달하고 싶은 내용은 많은 분들이 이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조기 유학의 예행 단계로 활용하시려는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가서 잘 적응하면 미국에서 학업을 계속하고 만약 잘 안 맞으면 한국으로 돌아온다는 생각으로 선택을 하시는 거죠. 그렇게 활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지만 젬소장은 두 가지 이유로 이 방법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첫째, 처음 유학 생활을 시작하면 꽤 어려운 시간을 거쳐 결국엔 좋은 결과를 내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런 학생들 대부분 이미 유학을 결정하고 왔기 때문에 포기하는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원동력이 되어 좋은 결과를 내기도 하는데요. 아무래도 차선책이 있으면 어려울 때 그 차선책을 오히려 최선책으로 스스로를 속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이런 방법은 오히려 학생들에게 기회를 너무 안 주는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조금은 조급한 방법이 아닌가라는 우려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전학을 경험해야 한다는 거죠. 많은 학생들이 교환학생을 고1 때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되면 대학 진학 시 다닌 고등학교가 네 군데가 되는 셈입니다. 미국은 고등학교부터 12학년까지 4년간이 고등학교 과정인데요. 한국의 중3부터 미국에서는 고등학교 과정으로 카운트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중3 학교, 한국 고등학교, 공립교환학교, 사립고등학교 이렇게 4개의 학교를 다닌 것이 입시에 유리하지만은 않습니다. 만약 조기 유학을 생각하신다면 굳이 교환학생의 과정을 거치는 것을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공립교환학생 프로그램은 말 그대로 청소년기에 해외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것으로 오히려 딱 1년 청소년기에 해외 경험을 통해 시야를 넓히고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며 타 가정에서 지내면서 사회성을 함양시키는 기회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한국 학교로 돌아와 자신의 미래 계획을 세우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몹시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많은 학생들이 고등학교 휴학에 큰 부담을 느끼지 않고 있으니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굳이 학점을 인정받아 다음 학년으로 올라가 국내 입시에 부담을 느끼는 것보다는 미국 학교에서의 생활은 체험으로 생각하고 원래 학년으로 시작하는 것이 학생 입장에서 더욱 만족할 만한 대입 결과를 얻는 경우가 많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생각의 각도가 다른 다르다 젬소장이었습니다.
소장님, 그럼 교환학생을 12학년으로 가면 그 학교에서 졸업한 걸로 처리가 될 수 있나요?
네. 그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12학년으로 가더라도 거기에서 그냥 문화 체험으로 졸업식도 가고 졸업 축제인 뭐 프롬이나 이런 것들도 다 경험은 할 수 있어요. 그렇긴 하지만 그 학교를 졸업한 걸로 인정을 받지는 않습니다. 그냥 학점 인정만 받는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럴 경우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서 한국에 있는 고등학교에서 졸업을 하거나 아니면 미국에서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가거나 아니면 검정고시를 보거나 해서 고등학교 졸업은 따로 해야 됩니다.